안녕하세요. 한국화학융합시험연구원입니다. 2020년 해외규격 인증 획득 지원 사업 설명회는 코로나19에 따른 사회적 거리 정책으로 인해 온라인 강의로 대체하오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원 사업 설명 순서로는 1. 사업 개요, 2. 사업 내용, 3. 신청 방법, 4. 간접 지원 사업, 5. 유의사항 순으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 사업 개요. 해외 규격인증 획득 지원 사업은 해외 규격인증 획득이 필요한 중소기업을 대상으로 인증 획득 소요 비용의 일부 50% 또는 70%를 지원해드리는 사업입니다. 지원 대상으로는 중소기업 기본법 제2조의 규정에 의한 중소기업으로 전년도 직접 수출액 5천만 불 미만 기업을 기준으로 하고 있습니다. 지원 제외 대상으로는 첫째, 휴업, 폐업 기업 또는 가동 중에 있지 않은 기업, 둘째, 국세 또는 지방세 체납으로 규제 중인 대표자 또는 기업, 셋째, 민사집행법 및 전국은행연합회의 채무 불이행으로 등록된 기업, 넷째, 현재 해외 규격인증 획득 지원 사업 또는 중국인증 집중 지원 사업이 진행 중이거나 미완료 상태인 기업, 다섯 번째, 해외 규격인증 획득 지원 사업 또는 중국인증 집중 지원 사업에서 참여 제한 조치 받은 기업으로 제한기간이 경과되지 않은 기업, 여섯 번째, 지자체 및 타 정부기관으로부터 인증 획득 비용을 지원받고 있는 기업, 일곱 번째, 18년부터 해외 규격 인증 획득 지원 사업 또는 중국 인증 집중 지원 사업에 참여하여 인증 획득 완료한 기업 중 이미 지원받은 동일 HS 코드, 동일 인증을 신청한 기업, 여덟 번째, 사업 공고일 기준 이미 획득한 인증에 대한 비용을 신청한 기업에 대해서는 지원 제외 대상에 해당되오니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2. 사업 내용. 2020년 지원 규모로는 약 1,200개사 내외로 지원 및 신청 기업 수 등을 고려하여 지역별로 안배를 하여 선정할 예정입니다. 지원 내용으로는 공고된 해외 규격 435개 인증 획득 비용의 일부를 지원합니다. 단, 공고된 인증 이외의 규격 인증은 기타 규격 인증으로 신청 가능하며 운영위원회 심의를 거쳐 지원 여부가 결정됩니다. 지원 분야는 해외 규격 인증과 중국, 신남방, 북방국가 규격 인증으로 나누어지며 기업당 지원금 한도는 직전 연도 매출액 30억 원을 기준으로 30억 원 이하는 70%, 30억 원 초과는 50%를 지원해드리며 최대 한도는 1억 원까지입니다. 지원 인증 건수로는 해외 규격 인증의 경우 최대 4건까지 신청 가능하며 중국, 신남방, 북방국가 규격 인증으로 신청 시 최대 15건까지 신청 가능합니다.
자세한 인증 분야별 개별 한도는 운영지침 별지 제3호를 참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지원 항목은 인증비, 시험비, 컨설팅비로 구분되며 인증비는 인증서 발행비, 인증 신청비, 연회비, 심사비, 법정대리인 선임비 등을 말합니다. 시험비는 인증에서 규정한 시험 규격에 의거 제품을 시험한 비용을 말합니다. 컨설팅비는 인증 획득을 위한 기술 자문료, 서류 대행료 등을 말합니다. 중국 신남방 신북방 국가 규격 인증은 중소기업의 신규 수출 시장 확대를 위해 최대 15건까지 신청 가능하며 한 건으로 간주합니다. 예를 들어 NMPA 화장품 인증을 획득하기 위해 립스틱 A, 립스틱 B, 립스틱 C 등 인증서 발행 건수별로 신청 시 최대 15건을 한 건으로 간주한다는 뜻입니다. 신남방 국가는 브루나이, 필리핀, 캄보디아, 싱가포르, 인도네시아, 태국, 라오스, 베트남, 말레이시아, 인도, 미얀마이고 신북방 국가는 러시아, 타지키스탄, 우크라이나, 아제르바이잔, 벨라루스, 조지아, 카자흐스탄, 아르메니아, 우즈베키스탄, 몰도바, 투르크메니스탄, 몽골, 키르기스스탄 국가가 해당됩니다. 만약 해외 규격 인증과 중국, 신남방, 신북방 국가 규격 인증을 동시 신청할 경우 해외 규격 인증 3건, 중국, 신남방, 북방 국가 규격 인증 15건을 신청하더라도 한 건으로 간주하기에 총 신청 건수는 4건이 됩니다. 신청서 작성 중 기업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 사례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인증 획득하려고 하는 품목이 2건 이상인 경우 각 품목별로 신청해야 합니다. 잘못 신청한 사례의 경우 신청 품목에 기초화장품 8종을 하나로 신청하였습니다. 아래 올바르게 신청한 사례를 보시면 각 제품별로 품목을 등록하였으니 담당자분들께서는 신청 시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추진 절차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중소벤처기업부에서 사업계획 공고를 발표하고 중소기업 담당자분들은 신청 접수 기간 내에 신청서를 제출하시면 각 지방청에서 제출된 서류를 기반으로 평가를 합니다. 그리고 운영위원회에서 선정기업들을 결정하게 되면 선정기업들은 관리기관과 협약 체결을 하고 참여기업은 인증 획득을 추진하시면 됩니다. 협약 체결 후 1년 이후 30일 이내에 중간보고서를 제출해야 하며 인증 획득에 성공한 참여기업은 완료 보고서로 대체할 수 있습니다.
인증 획득에 성공한 기업은 완료 보고서를 작성하고 관리기관으로 제출하면 관리기관에서는 인증 사실 확인을 통해 정부지원금 지급 및 사후 관리를 하게 됩니다. 이후 추진 일정은 총 3회 모집 기간 중 3차 8월 모집이 남았으며 2차 신청 접수 기간은 5월 6일부터 5월 29일까지이며 6월 한 달간 평가 진행하게 됩니다. 평가 결과를 토대로 선정 기업을 결정하여 7월 14일 날 지방청에서 선정, 탈락 여부를 안내하고 선정된 기업은 10일 이내에 관리기관과 협약 체결을 하여야 합니다. 추진 일정은 사정에 따라 변경될 수 있으며 예산 소진 시 조기 마감될 수 있습니다. 사업평가는 각 지방청에서 관계 전문가를 활용하여 운영지침 별표 제4호 평가표의 기준에 따라 평가를 실시하며 인증 획득 필요 가능성, 수출 성장성 및 다변화, 수출 의지 등을 평가합니다. 각 지방청에서는 신청 서류를 검토하여 지원 제외 대상인 기업은 평가를 실시하지 않고 신청을 반려할 수 있습니다. 평가 완료한 기업은 관리기관에서 전문가 7인 내외로 운영위원회를 개최하여 배정된 예산 규모에 맞춰 지원 대상 기업을 선정하며 탈락한 기업 중 첫걸음 기업 및 소재 부품 장비 기업을 대상으로 배정된 예산의 각 10% 범위 내에서 추가 선정할 수 있으며 코로나19 등 감염병 예방진단 업종 중소기업 또는 코로나19 피해 수출기업에 대해서는 추가 심사 후 15억 규모로 선정할 예정입니다. 기타 유의사항에 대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컨설팅 기관을 활용하여 사업에 참여할 경우 복수의 컨설팅 기관에서 비교 견적을 받아 가격 및 컨설팅 기관의 지원 실적 등을 감안하여 결정하기를 권장하며 컨설팅 기관 결정 후에는 담당 컨설턴트가 명시된 계약서를 작성한 후 인증 획득 절차 진행을 권장합니다. 만약 컨설팅 기관 없이 독자적으로 추진한 인증 또는 미등록 컨설팅 기관을 활용한 인증은 컨설팅비를 제외한 인증비, 시험비만을 지원합니다. 해외 규격 인증 획득 지원 사업은 인증 획득 완료 후 실제 소요 비용의 일부를 협약 금액 내에서 성공 조건부로 사후 지급 사업입니다. 그렇기에 기업의 부담이 전혀 없게 하겠다는 일부 컨설턴트나 컨설팅 기관의 허위 제안이 있는 경우 관리기관으로 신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만일 제안에 가담한 기업이나 컨설팅 기관 등에 대해서는 관리기관에서 사업비 환수 및 고발 등 법적 조치를 취할 수 있음을 유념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협약 금액은 운영지침 별지 제3호 인증 분야별 정부지원금 인정 한도 기준에 따라 결정되며 인증 획득 비용이 3천만 원 이상 소요되는 고비용 인증의 경우 제출한 견적서를 근거로 매출 규모 비율을 적용하여 협약 금액을 결정합니다. 단, 지원기업 선정 시 예산 상황에 따라 운영위원회에서 협약 금액을 조정하여 선정할 수 있으며 정부지원금은 협약 금액을 초과하여 지급되지 않습니다. 2019년 대비 2020년 주요 변경 내용으로는 기업당 최대 4건은 유지하지만 중국 신남방 북방국가 인증의 경우 15건으로 제한되었습니다. 운영 방식으로는 일반 공모, 교육연계 지원 2개 트랙을 일반 공모 1개 트랙으로 간소화하였습니다. 인증교육으로 19년에는 일반 교육은 하지 않고 심화교육만 진행하였다면 20년에는 일반 교육 30회, 심화교육 20회로 실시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평가 항목으로 단독 추진기업 항목을 삭제하고 가점으로 교육연계 지원, 타 수출 사업 연계에서 수출계획 평가 항목을 개편하고 가점 또한 브랜드 K기업, 청년 글로벌 마케터 등으로 개편하였습니다. 평가 선정 방법으로 19년에는 관리기관에서 평가하고 지방청에서 선정위원회를 개최하였지만 2020년에는 지방청에서 평가하고 관리기관에서 운영위원회를 개최하는 것으로 변경되었습니다. 3. 신청 방법 절차에 대해 간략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중소기업 수출지원센터 홈페이지 접속 후 로그인을 하고 해외 규격 인증 획득 지원 사업 메뉴로 이동합니다. 신청기업의 기업 정보를 입력하고 인증 획득하고자 하는 품목 정보를 각각 입력한 다음 평가에 필요한 서류들을 온라인으로 업로드하면 됩니다. 필수 제출 서류로는 신청서 일부, 개인정보 제공 및 이용 동의서 일부, 중소기업 지원사업 통합관리 시스템 정보 활용을 위한 동의서 일부이며 직전 연도 표준재무제표 증명, 사업자 등록증 일부는 스캔하여 업로드해야 합니다. 또한 시험, 인증 비용의 합이 3천만 원 이상인 고비용 인증 신청의 경우 시험 인증기관의 견적서 또는 계약서 일부를 필수로 업로드해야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운영지침 별첨 제1-1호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자세한 신청 방법에 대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중소기업 수출지원센터에 접속하셔서 수출지원사업 메뉴에서 해외 규격인증 획득 메뉴를 선택합니다. 기존에 회원가입을 하신 기업은 아이디 비밀번호를 입력하여 로그인하시고 신규 회원인 기업은 회원가입 후 로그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로그인 후 왼쪽 메뉴 중 네 번째 사업 신청 선택 후 신청 차수를 선택, 신청 버튼을 선택합니다. 만약 신청이 안 되신다면 현재 진행 중인 해외 규격 인증 획득 지원 사업 또는 중국 인증 집중 지원 사업으로 진행 중인 사업이 있는지 또는 현재 참여 제한으로 제한 기간 중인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업 정보 입력란에는 기업의 주소 및 전화번호 등 기본 정보 및 대표자, 과제 책임자에 대한 정보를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단에는 매출액, 제품의 특성, 기업 특성 관련 부분이 있습니다. 매출액은 직전 연도 표준 재무제표를 참고하시어 매출액 부분을 100만 원 단위로 작성하여 주시고, 기업 특성의 경우 본인 기업과 해당되는 항목이 있으면 V체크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해당 항목은 추후 평가 제출 서류와 연관이 있으므로 충분히 검토 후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모든 항목에 대해 기입하셨으면 저장 버튼을 누른 후 다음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 다음에는 인증 획득에 필요한 품목 정보를 입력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입력 항목은 인증 명칭, 분야 코드, HS 코드, 품목 분야, 수출 예정 국가, 신청 품목, 인증 예정 기관, 시험 예정 기관, 컨설팅 예정 기관, 예상 소요 비용에 대해 입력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좀 더 자세한 입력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인증 명칭 입력 방법은 검색 버튼을 누른 후 인증 명칭 또는 인증 설명 입력칸에 입력 후 검색 버튼을 눌러 공고된 인증을 확인합니다. 공고되어 있는 인증 명칭이 궁금하시면 해외 규격 인증 목록 보기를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인증 명칭 검색 후 해당 인증 명칭을 더블 클릭하면 분야 코드 검색 결과에서 해당되는 분야 코드를 더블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만약 공고된 인증 이외의 인증을 획득하시려고 한다면 인증 명칭 또는 인증 설명 입력칸에 기타라고 입력 후 검색 버튼을 눌러 기타를 더블 클릭하고 분야 코드를 선택하시면 수기로 입력할 수 있으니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HS 코드 6자리 입력 방법은 검색 버튼을 눌러 HS 코드 또는 상세 설명 입력칸에 품목에 대한 HS 코드를 알고 계시면 HS 코드 번호를 입력하여 주시고, 만약 모르실 경우에는 관세법령 정보 포털 사이트에 접속하시어 세계 HS 메뉴에서 확인 가능하오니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HS 코드를 입력하면 자동으로 품목 분야가 선택되나 인증 획득하려고 하는 품목과 품목 분야가 상이할 경우 수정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수출 예정 국가 입력 방법은 검색 버튼을 누른 후 수출 국가명 입력 또는 수출 국가 구분에 따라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신청 품목은 인증 획득하려고 하는 품목에 대한 품목명 또는 모델명을 입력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인증 예정 기관은 인증서 발행 예정인 기관명을 입력하여 주시고, 시험 예정 기관은 시험 의뢰할 시험기관명을 입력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컨설팅 예정 기관은 인증 획득을 기업 단독으로 추진할지 또는 본 사업에 등록되어 있지 않은 컨설팅 기관을 이용할 경우 선택하여 주시고, 본 사업에 등록된 컨설팅 기관을 이용할 시에는 다음 페이지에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사업에 등록된 컨설팅 기관을 이용할 경우 왼쪽 메뉴에서 컨설팅 기관 검색 후 컨설팅 기관에 연락하여 함께 진행 여부를 확인하신 후 컨설팅 기관 전용 키를 안내받아 입력하여 주시면 되겠습니다. 신청하려는 품목의 품목 분야와 등록하려는 컨설팅 기관의 컨설턴트 품목 분야가 일치한다면 정상적으로 등록이 되겠지만, 만약 신청하려는 품목의 품목 분야와 컨설팅 기관의 컨설턴트 품목 분야가 일치하지 않는다면 정상적으로 등록이 되지 않을 수 있으니 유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예상 소요 비용 입력 방법은 인증 획득에 소요되는 필수 소요 비용으로 인증비와 시험비를 합산한 비용을 입력합니다. 단, 컨설팅비, 재료비, 규격 구매비, 부가세 등은 제외합니다. 만약 예상 소요비용 금액이 3천만 원 미만일 경우 본 사업 운영지침 별지 제3호 인증 분야별 한도 기준에 따라 예상 협약 금액은 자동으로 기입되며, 예상 소요비용 금액이 3천만 원 이상일 경우 예상 소요비용과 본 사업 운영지침 별지 제3호 인증 분야별 한도 기준에서 컨설팅 인정 비용과 합산한 후 매출액별 지원 비율을 계산한 금액이 표기됩니다. 품목 등록을 하면 품목 등록 현황에서 확인이 되며 총 4건까지 신청 가능하나 중국 신남방 북방국가 인증과 동시에 신청할 경우 사례를 참고하시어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제출 서류 업로드 방법에 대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출 서류에는 필수 제출 서류와 평가 제출 서류로 나누어지며, 필수 제출 서류에 해당되는 항목들은 필수로 업로드하셔야 하며, 평가 제출 서류는 기업 기본 정보 중 기업 특성에서 체크했던 항목에 대한 파일을 업로드해 주시기 바랍니다. 만약 제출 서류 미등록 시에는 신청서가 정상적으로 제출되지 않으니 제출 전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개인정보 및 정보통신 활용 동의서는 대표자 또는 기업에 대한 채무 불이행 및 연락처 등을 수집하여 정보 활용 목적으로 사용하기 위함으로 동의해 주셔야만 정상적으로 신청서를 제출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모든 신청과 관련된 작성 및 업로드가 완료되셨으면 최종 제출 버튼을 눌러 진행 상태가 신청 완료로 되었는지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만약 신청서 수정을 원하신다면 사업 참여 현황에서 신청서 수정 버튼을 눌러 수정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유의사항으로 접수 마감 이후에는 신청서 수정이 불가능하며 최종 제출 시 지침을 숙지하지 않아 발생하는 불이익 및 그에 따른 책임은 신청 기업에게 있으니 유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4. 간접지원 사업. 간접지원 사업으로는 해외 규격 인증 획득을 위한 요구사항 및 인증 절차에 관한 교육으로 해외 인증 획득을 준비하는 기업에 대하여 인증에 대한 기본 개념과 절차 등 전반적으로 인지 및 숙지할 수 있는 일반 교육과 인증 획득 성공률을 높이기 위해 인증 담당자를 대상으로 인증 준비사항부터 기술문서 작성, 실습 등 2일 또는 3일 과정인 심화교육을 지원합니다. 그리고 중소기업 인증 담당자의 전문성 향상 및 최신 인증정보 제공을 목적으로 현지 시험 인증기관 담당자를 초청하여 현장 피드백 및 애로사항 해소를 위해 국제 세미나도 개최합니다. 교육 신청 방법은 중소기업 수출지원센터에 접속하여 교육 신청 메뉴에서 일정 확인 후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인증교육을 수료한 기업은 온라인 신청자, 현장 신청자 관계없이 수료증 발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수료증 발급 방법은 중소기업 수출지원센터 접속 후 교육 신청 조회에서 교육명 선택 및 수료증 인쇄 버튼을 눌러 발급하시면 되겠습니다. 해당 수료증은 본 사업평가 시 가점이 부여되므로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5. 유의사항. 평가 항목 중 견적서 항목은 필수사항은 아닙니다. 단, 시험비 인증비의 합산이 3천만 원 이상인 고비용 인증의 경우에는 견적서를 필수로 제출하여야 하고, 견적서 중 컨설팅 기관에서 시험비 인증비를 포함하여 발행한 견적서는 평가 점수로 인정 불가합니다. 인증 획득 완료 후 완료 보고서 제출 시 증빙 서류에 대한 유의사항에 대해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증 획득에 소요된 비용 확인을 위해 각 해당 기관에서 발행한 견적서와 송금증을 필수로 제출하여야 합니다. 단, 중국, 러시아 등 특수성이 짙은 국가의 경우 현지 대행 업무 위탁 시 송금 내역 확인 불가 사례가 있으므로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2020년 해외규격 인증 획득 지원사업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원사업 관련 문의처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